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홍천 희망리에 있는 크리스탈타워 오피스텔입니다. 감정가가 2억 4,500만원, 이번 입찰가 49%인 1억 2천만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이 83제곱이니 아파트로 32평형 정도 사이즈가 나오겠네요. 사용 승인일이 2019년 7월이라 거의 신축급 상태이고 외관도 그렇고 상태는 좋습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홍천읍에서도 생활 편의성이 좋은 곳이죠. 홍천군청, 홍천체육관, 홍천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300m 내에 있습니다. 또한 옆쪽으로는 신규 아파트 건설 중이고 2026년 완공이 되면 주변은 좀 더 살기 좋아지겠네요. 주변은 구축주택과 아파트가 혼재된 곳인데 이곳에 신축으로 멋지게 지어졌습니다. 지금 대항역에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배당을 신청했고 적절한 금액으로 낙찰이 된다면 문제없이 명도도 될 물건이라서 관심 가져볼 만 하겠습니다. 가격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추천드려 봅니다. 그럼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2024 타경 50796 오피스텔이고요. 소재지는 춘천시 홍천읍 희망리 크리스탈타워 5층 501호입니다. 감정가가 2억 4,500만원, 이번 입찰가 49% 반값인 2억 2,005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건물 면적 83제곱이고요. 매각 기일은 2024년 9월 2일 월요일 10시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가압류, 압류, 임차권, 강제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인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1억 7천만 원에 대한 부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본건 홍천 크리스탈타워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지금 같은 평형수 32평형 보게 되면 2021년 22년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그때 보게 되면 1억 8,500 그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실거래가 1억 8,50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감정가가 약간 높게 되어 있긴 하지만 요즘 물가 오름이라든가 건축비 상승이라든가 그런 것을 감안한다면 2억 정도도 충분히 가격이 일리 있는 가격 같고요. 여기서 한번 유찰이 돼서 지금 1억 2천 정도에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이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에 5층이기 때문에 여쯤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주변은 구축 아파트와 주변은 단독주택 그런 쪽이 이어지고, 이 앞쪽으로 해서 홍천군청과 이 뒤쪽으로 해서 홍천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 그리고 홍천체육관까지 갈 수 있는 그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홍천은 크게 보면 홍천읍에서 이 위쪽과 아래쪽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위쪽에 군청도 있고 체육관도 있고 시장이라든가 그런 쪽이 다 있기 때문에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메인에서 살짝 위쪽이긴 한데 홍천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쪽에서 충분히 왔다 갔다 걸어 다니는 데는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이 뒤쪽으로 보게 되면 홍천 중학교, 고등학교도 있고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체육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용하기도 좋고 홍천군청까지도 200m 정도 거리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술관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또한 이 옆쪽으로 동쪽으로 해서 홍천 에듀포레라고 지금 한참 건설 중에 있는데 2026년에 분양이 된다면 아무래도 이쪽으로 조금 더 상권들이 발달을 할 것이라 그것을 같이 이용하기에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물건 충분히 신축급이고 물건도 잘 나온 것 같아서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투자로서 아니면 실거주 하실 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그럼 현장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홍천군 홍천읍 희망리 47-1 크리스탈타워 5층 501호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이 크리스탈타워고 총 8층 중에 5층이기 때문에 좀 중상층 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는데 저쪽으로 나가게 되면 홍천읍 중앙으로 나가는 시장도 있고 그 중앙이라고 터미널도 있고 한 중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 외땅 쪽에 임야로 가는 길 쪽으로 만들어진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뒤편 쪽으로도 아파트가 있고 요쪽 저 앞쪽으로 해서 지금 에듀포레라고 후티스 공동주택이 신축 공사를 한참 하고 있는데, 저기가 들어오게 되면 좀 커다란 그런 아파트가 단지가 만들어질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상권도 조금 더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쪽 주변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독주택과 좀 농지도 있고 그런 모습의 조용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 홍천읍에서 조금 위쪽으로 올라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 501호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듯이 바리케이트도 있는 상태고요. 뒤쪽으로는 꽃하고 나무들도 좀 심어 놓고 그랬네요. 이렇게 되고 있고요. 각 층에 2호실로 해서 지금 8층까지 있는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 주차 공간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그래도 주차 알림 스티커가 붙어져 있네요. 네, 현관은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상태도 그렇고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문이 그 방범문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 지금 외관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